죄 쓰레기 처리법입니다. 죄 쓰레기. 예. 죄 쓰레기 처리법. 삶은 쓰레기를 생산합니다. 어찌 보면 삶은 쓰레기 생산 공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삶에서 쓰레기가 발생하는 것은 필연적입니다. 이것이 모든 인생의 공통적인 운명입니다. 이 운명에서 자유로운 자, 자유로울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이 운명적인 쓰레기와 그렇게 죄의 쓰레기를 발생시키며 사는 자신의 현재 모습을 고백하는 거예요. 곧 다윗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이 오늘 시편의 51편의 배경이 바로 우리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그때 이제 회개하면서 쓰는 시입니다. 그 엄청난 죄를 저질러 놓고도 사실 그 사실을 아무도 모르게 다윗은 은폐하였습니다. 이것이 다윗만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모든 죄 짓는 사람은 다 은폐해요. 왜 그렇습니까? 이게 죄의 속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는 감추고 숨고 자꾸만 더 은밀한 곳으로 숨어 들어가는 겁니다. 마치 뱀과도 같아요. 뱀은 어떻게 돼요? 그냥 슬금슬금 해가지고 숲속으로 땅 밑으로 순식간에 사라지잖아요. 창세기에서 사탄이 뱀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이런 죄의 속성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죄를 짓는 자는 어떻게 돼요? 성경적으로 죄를 짓는 자는 마귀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부부가 돕는 배필이 되는 것은 서로 부부가 한 몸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마귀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요한일서 3장 8절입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속한다, 한 몸이 된다는 얘기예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신 것이지 백성을 멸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이를 처음으로 행한 이가 바로 누구예요? 바로 첫사람 아담 부부잖아요. 그들은 서로에게 한 몸이 되라고 부름받았지만 이를 무시한 채 마귀와 한 몸이 된 겁니다. 곧 그들은 마귀에게 속하였습니다. 아담 부부가 마귀에게 속하였기에 아담 부부에게 속한 모든 자는 다 마귀에게 속하게 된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어떻게 돼요? 아담 부부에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아담 부부에게 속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아담 부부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죄를 고스란히 안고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다 사람이기에 왜요? 어떻게 알아요? 내가 사람인 것을? 예. 우리가 결혼해서 나보면 우리가 애를 낳는데 사람을 낳잖아요. 원숭이를 안 낳는단 말이에요. 인류의 어느 누구도요, 하다못해 진화론을 주장하고 진화론에 그렇게 신봉하는 사람들 할지라도 결혼하면 원숭이를 안 낳아요. 아, 왜 그래 사랑하는 원숭이를 낳지 왜 원숭이를 안 낳습니까? 그 사람이기 때문에 원숭이를 못 낳는 거예요.
사람이 이토록 사람을 낳는 이유는 하나님의 명하신 창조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우리 육체의 이제 목숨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와 함께 아담도 영적인 생명이 이제 드러난 거예요. 그의 영적 생명은 너무나도 허술하게 어떻게 해요? 마귀에게 점령당해 버린 거예요. 아담이 마귀의 그 생명을 점령당한 사건을 뭐라고 성경 표현하냐면 첫사람에게 첫 번째 일어난 죄라고 하여서 이것을 original sin이라고 해요. 원죄, 첫 번째 범죄라고 하는 으뜸죄 이런 머리 의미예요. 그 사람은 모두 다 이 아담의 이 죄를 안고 태어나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에서 자신이 통제하지 못하는 어떤 근본적인 세력을 보한 거예요. 다윗은요. 그것이 곧 마귀에게 속한 아담의 죄이구나라는 사실을 다윗은 아는 거예요. 성령이 깨닫게 하셨죠. 자신에게 아담의 죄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 앞에서 다윗은 너무나 놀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는 고백이 바로 저 원죄, 아담의 죄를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 3장 10장 12절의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을 뒷받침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을 우리의 신앙 고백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6장 3항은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냐면, 부패한 본성은 보통 생육법으로 결혼하고서 이제 아이를 낳는 보통 생육법으로 그들에게서 태어난 모든 후손들에게 전가되었다. 부패한 본성이 우리의 육신의 생존 번식법을 통하여 전부 다 전가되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원죄입니다. 그래서 아담의 모양과 형상을 갖고 태어난 모든 자는 다 그를 따라서, 아담을 따라서 원죄와 한 몸, 곧 마귀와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후손이 갖고 있는 이게 치명적인 우리의 한계입니다. 이 사실을 창세기 5장 3절은 다음과 같이 간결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셋이라 하였고, 네. 아담에게는 이미 가인이라고는 아들이 있잖아요. 근데 가인은 뭐예요? 아담의 죄를 그대로 이어받은, 아버지의 원죄를 그대로 이어받은 아들이 바로 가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떻게 해요? 가인이 그 동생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럼 그 아벨 대신에 하나님께서 의의 새로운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이 누구예요? 130세에 난 셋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아들은 거룩한 자고 의로운 자예요. 그런 자를 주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돼요? 아담의 허리에서 났기 때문에 그 역시 뭐예요? 가인이 가진 아담의 원죄를 고스란히 안고 태어난 거예요. 이해가시죠? 셋조차도 하나님이 의로운 자 아벨 대신에 주신 셋조차도 아버지 아담의 원죄를 그대로 안고 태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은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셋 같은 사람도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곧 아무리 그렇게 인간의 모습에서 가장 의롭게 본 셋조차도 원죄의 아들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14장 1절 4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모든 인생이야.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모든 인생이 그런 거예요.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곧 하와에서 태어난 모든 자는 다 더러운 자식, 더러운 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자, 우리 모두는 그래서 이렇게 아담의 죄를 그대로 안고 태어난 거예요. 이뿐만 아닙니다. 욥기서 15장 14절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죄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고요. 성경적인 바로 사람의 모든 사람에 대한 성경의 정의는 뭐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여인은 하와입니다. 비록 그의 후손이 하와의 후손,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 의로운 셋이라고 할지라도 또 의로운 사람 노아라 할지라도, 노아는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이라 표현하잖아요. 의로운 노아라 할지라도 모세 아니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전부 다 어떻게 돼요? 다 죄인이에요. 이거 인정해야 돼요. 바울도 죄인이고요. 조용기 목사님도 죄인이고요. 여러분과 저도 죄인이고요. 저 시정 자폐도 죄인이에요. 우리 이거 인정해야 돼요. 이거를 우리가 자꾸 인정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많은 문제가 생겨요. 교황? 무슨 죄인이에요. 교황 무음설 이런 건 없어요. 이것이 바로 원죄인 거예요. 원죄, original sin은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죄책이 있고요. 오리지널 guilty라고 하는 원죄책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예요? 원오염, original pollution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원오염, 이렇게 두 가지로 나타나요. 원죄는 죄책과 함께 뭐예요? 바로 오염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죄의 특징이에요. 죄는 항상 죄에 대한 이제 죄책과 오염. 자, 이거 잠깐 설명할게요. 죄책은 죄에 대한 책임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죄를 지면요, 거기에 대한 책임을 내가 져야 돼요. 하다못해 제가 오늘 운전하다가 중앙선을 침범했습니다. 그럼 죄 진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책임 내가 져야 되는 거예요. 교통경찰이 와서 딱지 띄면 그대로 순순히 응해야 돼요. 교통경찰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그런 거잖아요.
죄책은 죄에 대한 책임을 말하는 거죠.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대부분 사람들이 이 사실을 좀 몰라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서 제가 이런 시간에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에 이렇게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이 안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꼭 좀 이걸 좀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담의 죄는 아담 혼자만 책임을 지는 것이 이론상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론상 맞는 거예요. A가 지은 죄는 A가 담당해야지. 그걸 어떻게 그 아버지가 담당하고 그 부인이 담당해요. 본인이 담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아담이 지은 저 죄를 성경상으로 그렇게 아담만이 그 죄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한다면 그 죄를요, 원죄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요. 아담의 자범죄라고 표현해야 되는 게 맞아요. 아담이 죄를 지었고 아담만이 책임이 있다 그러면 자범죄라고 얘기해야 되는 건데 왜 아담의 죄를 자범죄라고 자기 스스로 범한 죄라고 얘기하지 않고 왜 원죄로 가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성경의 엄청난 비밀인 거예요. 우리가 짓는 죄는 원죄라고 안 그래요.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자범죄라 그래요. 또 때로는 고범죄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아담이 지은 죄는 무조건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담의 죄는, 아담의 이 원죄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아담의 죄는요, 아담만이 그 죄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게 아니고요. 아담의 후손 모두, 아담의 배에서 나온 모든 후손은 다 그 죄에 대한 책임이 동일하게 있다고 하는 의미예요. 이건 굉장한 사실이에요. 근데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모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담의 죄는 아담의 모든 후손에게도 동일하게 그 죄에 대한 책임이 다 그대로 전가되는 거예요. 전가. 이게 바로 원죄의 특별한 의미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곧 아담의 죄책에 대해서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들은 그 책임을 공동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억울한 거예요. 아니, 난 내 죄 감당하기도 힘든데 왜 내가 얼굴도 모르는 아담의 죄까지 왜 내가 담당해야 돼? 이런 의문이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예요. 바로 원죄, 아담의 원죄에 대한 그 책임이 하나님은 아담에게 묻지 않고요, 나한테까지도 물어봐요. 이건 너무나 불공평하잖아요. 아, 왜 하나님 아담과 내가 무슨 상관이길래 나한테 이래요? 나도 그 아담의 죄에 대한 처벌을 나도 함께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내가 그 죄의 처벌을 받는 것은 내가 그 죄를 함께 지었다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원죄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것은요, 나도 그 원죄를 내가 저질렀다는 의미예요. 이것이 원죄에서 말하는 원죄책의 의미가 바로 그거예요. 자, 이해 가시겠죠? 이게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자, 아담이 지은 죄인데 그건 자범죄가 아니라 원죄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아담에서 나온 모든 씨앗이 전부 다 아담이 지은 죄를 그대로 분여받은 거예요. 그대로 전가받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후손은 아담이 지은 그 죄에 대한 죄책의 책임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걸 내가 갚아야 돼요. 그걸 갚지 아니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분명히 그 원죄에 대한 책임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5장 12절 19절을 거기 보면 자세히 나오는데 그중에 제가 특별히 12절만 한 장 인용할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아담 때문에 죄와 사망까지 들어왔어요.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였느니라. 보세요. 이게 만약에 아담의 범죄가 자범죄였다고 한다면 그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온 것이 아담 때에서 끝나야 돼요. 근데 그 사망이 여러분에게 있고 저한테도 있잖아요. 우리 곧 조금 있으면 이 땅 떠나야 되잖아요. 사망이 있다는 것이 바로 그 증거예요. 그래서 그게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 자범죄라고 한다면 자기에서 모든 것이 책임을 지고 끝나야 되잖아요. 근데 그 모든 책임이 인류에게 다 있는 거예요. 우리의 후손에게도 있어요. 이 말씀이 바로 아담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져야 하는 이유에 대한 확실한 성경적인 대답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담의 죄에 대해서 함께 책임을 지는 이유는 아담의 그 죄가 우리 모두에게 다 전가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다 넘어왔다는 얘기예요. 육체의 생육법과 함께 죄도 우리 모두에게 다 전가된 겁니다. 그 증거가 바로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은 모든 생명에게 하나님이 태어날 때 각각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모든 생명에 각각 죽음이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죽음은 오직 아담 한 명에게만 주어진 거예요. 죄의 대가로 주어진 거예요. 창세기 2장 16절 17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죽음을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와 같이 아담의 죄와 죄의 결과인 아담의 죽음이 거기서 끝내야 되는 것인데 우리 모두에게 전가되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한 죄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원죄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처참한 죄에서 자신 속에 숨어있는 저 원죄를 발견한 거예요. 아담의 범죄는 사실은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부부의 모든 죄가 그대로 재현된 거에 불과한 거예요. 다윗이 독창적으로 어떤 죄를 저지른 것 아닙니다. 자신 속에 숨어있던 원죄가 또 다른 죄를 부른 거예요. 이것이 바로 자범죄예요. 그래서 모든 우리가 짓는 자범죄는요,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원죄에 뿌리를 두고 있는 거예요.
이 죄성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짓는 죄 하나가 단지 내가 생각하고 고안하고 내가 어떤 상황과 형편 때문에 짓는 죄가 아니에요. 그 죄의 모든 뿌리가 어디예요? 지금 아담에게 가 있는 거예요. 곧 원죄가 없으면 자범죄도 없다는 말이에요. 오늘 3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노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죄과라고 하는 말은 죄과, 내 죄과는 페샤, 지난주에 그래서 페샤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과 내가 본질적인 관계가 깨어진 죄악을 페샤라 그래요. 내 죄과를 아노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렸습니다. 이 뜻이에요. 곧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리게 되니 현실적인 모든 죄가 늘 따라다닙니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온전한데 죄가 쫓아다니는 사람 없어요. 죄악에서 헤매고 늘 죄악에서 개가 토한 걸 또 먹고 또 먹고 가는 분은 다 이구동성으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금이 가버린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아까 죄책을 얘기해서 이건 오염이라고 하는 거예요. 죄의 오염입니다. 강물이 멀리 떨어지 우리도 알지 못하는 어떤 고산의 어느 샘에서 나오듯 우리의 죄들은 뭐예요? 전부 다 그 원죄에서부터 나오는 오염이에요. 우리가 단지, 그래서 우리 많이 그런 말 하잖아요. 아유, 어쩜 저렇게 지 아빠 똑 닮았어. 저 아빠가 성질이 아우 저렇게 괴악하니까 저 자식도 성격이 괴악한, 우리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바로 이런 개념이에요. 그 죄는 그 형태가 어떠하든지 전부 그 뿌리는 동일한 거예요. 이것이 아담이 지은 원죄로부터 흘러나온 원오염의 실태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서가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어서 죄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3절이 말하는 죄, 그 다음에 아까 3절이 말하는 죄는 뭡니까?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그 다음 두 번째 그 죄는 뭐냐면 이 죄가 바로 하타하트로, 그 뜻은 바로 우리가 행위의 죄예요. 우리가 그냥 범는, 여기서 자범죄를 말하는 거예요. 이 뜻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사이가 헝클어진 자는 이와 같이 늘 죄에 빠져서 살 수밖에 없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죄 짓는 것, 당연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 관계가 헝클어졌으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죄를 지은 것 같고 찌찌찌찌 떼는 거 보는 게 아니고요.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그 사람의 내면을 봐야 되고요. 그 사람의 숨겨지지 않은 부분을 봐야 돼요. 예, 독서를 잘하는 분들은 뭘 봅니까? 예, 똑같이 책을 줘요. 똑같이 책을 주고 이제 북스터디 합니다. 그러면 10분 내에 책을 다 읽으라 그래요. 근데 거기서 딱 읽은 책인데 어떤 분은 그 얘기를 쫙 하는 분 있고 어떤 분은 단편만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뭐 때문에 그래요? 행간을 읽어내는 능력 때문에 그래요. 행간을 읽어내는. 그래. 사람이 그래요. 사람의 우리가 그 겉모습 보지 말고 그 사람의 이면과 내면과 그 사람의 속에 숨어있는 죄의 성향까지 볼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바로 사람을 분별하는 능력이에요. 자, 죄는 어떠하든지 그 모든 죄에는 전부 다 나의 책임이 뒤따릅니다.
우리의 지금 모든 죄들은 다 원죄의 이렇게 오염에서부터 비롯된 겁니다. 죄의 기본적인 성격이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는 나의 범죄로부터가 아닌 원죄의 해결로부터 그 문제를 풀어야 돼요. 내가 지은 죄를 아무리 푼다고 해서요, 풀리지가 않아요. 원죄가 풀리지 않으면요, 나의 모든 죄들, sins, 죄들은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 이유는 내 죄의 모든 뿌리가 바로 저 원죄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영어 성경을 읽어보면요, 항상 영어 성경은 뭘 많이 구분하냐면 sin과 sins를 항상 구별해놔요. 근데 우리 성경은 잘 그게 안 돼 있죠. 자, sin이 해결돼야 sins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지, sins를 쫓아다닌다고 해서 우리 근본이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곧 그건 뭐예요? 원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원죄 문제는 여러분과 제가 해결할 수 없어요. 이게 여기에 고민이 있는 거예요. 원죄가 내게 전가되어서 그 죄책은 내가 지금 담당하지만 그 원죄의 해결은 내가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럼 이게 너 불공평한 거 아니야? 하나님 책임은 나한테 지라고 하면서 해결은 내가 할 수 없는 건 이게 도대체 뭐예요? 그래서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분은 그 원죄 문제 해결하려고 직접적으로 오신 거예요. 많은 이유가 있지만 로마서 5장 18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보세요. 아담 한 명의 죄로 인해서 우리가 다 지금 죄에서 허덕이잖아요. 한 의로운 행위로, 예수님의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보세요. 예수님이 이거 해결하신 거예요. 곧 하나님의 아들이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셔서 아담의 그 원죄를 다 속하여 주신 겁니다. 나의 통회 자복과 회개로 원죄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못하네, 그 찬양이 그거예요. 원죄 문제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원죄는 오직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의 구주로 만난다는 것은 뭐예요? 바로 그 아담의 원죄가 십자가에서 다 이미 해결됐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만나지 않으면 어디서 만나요? 이런 분들은 예수님을 어디서 만나요? 거리에서 만나잖아요. 사회운동하면서 만나잖아요. 아무리 그렇게 예수님 만나도요, 그분들은 원죄 문제 해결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철저하게요, 예수님이 해결하신 원죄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예수님과 십자가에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만나는 장소가 중요하잖아요. 원죄가 해결되었듯이, 그럼 해결됐으면 뭐예요? 우리의 자범죄는 이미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전부 다 해결해 놓으신 거예요. 아니, 우리가 모르는 아담의 범죄까지도 다 해결하신 주님께서 나의 과거에 지은 죄, 지금 짓는 죄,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도 해결 못 하신다고 이미 다 해결해 놓으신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는 이미 다 해결받았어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 은혜에 입각하여 어떻게 십자가 앞에서 통회 자복하라는 거예요. 모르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왜요? 아, 이론적으로 주님께서 내 죄를 다 해결해 주셨지. 그럼 나는 이제 어떻게 돼요? 두 가지예요. 방종하게 살 수 있어요, 구원파처럼. 또 하나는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 죄 때문에 내가 어떻게 돼요? 더욱더 성화스럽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 다른 거예요. 방종하게 사는 사람 구원파고요. 예, 구원받은 것에 감격해서 더욱더 성결하고 정결하게 사는 사람은 바로 개혁주의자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어떻게 사는 거예요? 아, 난 구원받았으니까 난 내 마음대로 살아도. 아니요. 그건 구원파적인 구원론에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구원파가 아니라 개혁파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원죄가 해결되었듯이 우리의 십자가도 자범죄도 이미 다 해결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중생을 얻었잖아요. 우리냐. 중생을 얻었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아담의 저 원죄와 함께 나의 모든 자범죄도 이미 다 해결되었다는 의미예요. 과거 완료예요, 이거. 예, 다 해결된 거예요. 이런 것 아담으로부터 전가받은 죄책과 오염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의미고요. 다음으로 뭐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예요? 무죄예요. 아니, 나는 계속 죄를 짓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말 죄를 짓 건데, 근데 성경은 무죄라고 선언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아, 나는 계속 죄를 짓는데 왜 나를 무죄라고 하지? 자, 무죄의 증거는 뭡니까? 무죄의 증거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은 어떻게 되세요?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지옥으로 영벌로 가지 않아요. 우리는 영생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보세요. 우리의 구원이 거기서 확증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뭐예요? 거기서 완전히 이제 우리가 근데 그 중성받은 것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거기서 완전히 다 드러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하나 이제 어려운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그렇게 죄의 자유함을 얻은, 모든 죄로부터 죄 씻음을 받은 중생을 받은 성도가 죄를 또 지을 수 있는 겁니까? 라고 묻습니다. 네, 지을 수 있어요. 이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 죄를 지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 죄를 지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아니 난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이 왜 내가 또 죄를 짓지? 왜 이렇게 음란한 생각을 하지? 왜 내가 이렇게 셀피시한 행동을 하지? 막 자탄을 해요. 죄를 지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마치 무죄한 것처럼 완전한 인간처럼 그렇게 처신하면 이거는 위선자고요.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다윗이 지금 보세요. 이 지금 해괴망측한 범죄를 저지른 다윗이 중생하지 않은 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도 이런 처참한 죄를 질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바로 이것이 인간의 본성인 거예요. 죄가 해결된 것은 원죄의 죄책과 오염, 원죄의 오염부터 완전히 해결받았다는 의미지, 내가 그 이후에 어떤 죄도 자동으로 짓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원죄는 자동으로 해결됐지만 자범죄는 내가 아주 오토매티컬하게 내가 완전히 죄를 안 짓게 된다, 그거 아니에요. 얼마든지 더 흉포하고 흉악한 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우리 본성 때문에 그래요. 곧 내 본성이 완전히 천상의 존재로 바뀌어졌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중생했다는 것은 이것을 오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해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돼요? 죄 하나 지면 자기 연민에 빠지고요. 그것 때문에 자기 학대까지 이르러요. 그래서 결국은 자기 죄에 스스로 걸려서 스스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 많아요. 중생을 입었다는 것은요, 보세요. 내 본성에 죄의 성향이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육신이, 그것이 나의 육신이 어떠한 죄로부터 완전 무결하게 범죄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 살아가는 구원받은 백성도 계속 범죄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죄를 져요. 그래서 원죄가, 근데요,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달라요. 세상 사람은 원죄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죄는요, 원죄 위에 계속 중첩돼서 쌓아나가요. 나중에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높은 산들이 세상에 가득 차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분명 죄를 짓고 있는데 죄가 없어요. 이상하다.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데 왜 죄가 없지? 이들은 에베레스트 같은 죄를 매일매일 쌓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은 죄가 없어요. 아무리 봐도 죄가 없어요. 왜요? 이미 원죄가 해결되었고 그 해결된 바탕에 우리 자범죄가 해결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 자범죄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방치하지 않잖아요. 그 문제를 가지고 계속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고 그 죄를 가지고 십자가 앞에 가서 통회 자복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기도하지 않은 분이 어디 있어요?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은 분이 어디 있냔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남하고 어떤 인간적인 트러블이 생기면 그거 놓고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분이 어디 있어요? 기도하잖아요. 우리는 그 문제를 내가 홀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끌고 나오잖아요. 주님, 제가 이러이러한 죄인입니다. 제가 모태부터 이렇게 아주 죄로 가득 찬 자입니다. 제가 죄로 잉태된 자, 이런 고백 쭉 하잖아요. 자, 그럴 때 우리가 뭘 붙들고 해요? 십자가 예수님을 붙들고 하고요. 그리고 나서 또 우리 십자가 예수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 붙들잖아요. 요한일서 1장 9절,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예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지금 범죄한다 할지라도요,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그 십자가 붙들고 계속 기도하고 예수님 십자가 피로 우리의 죄가 다 정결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싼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없어져 버린 거예요. 전부 사라졌으니까. 사라진 죄를 왜 우리가 자꾸 붙들고 늘어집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지운 죄에, 자기가 언제 지운 죄, 언제 지운 죄, 그 죄에 그냥 막 죄책감을 못 이겨서 안달을 해요. 아니, 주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끝난 거잖아요. 분명히 주님께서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하는데 왜 안 믿어요? 이게 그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만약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보세요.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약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세상 사람 내가 무슨 죄가 있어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보세요. 우리는요 계속 범죄하고 계속 죄를 짓는 사람이에요. 너 구원받은 사람이 그래? 예, 구원받았어. 구원받았지만 나는 연약한 나의 본성이 나 연약합니다. 나 계속 죄를 짓습니다. 나 육체가 연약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 문제를 가지고 매일 주님 앞에 주님의 십자가 나와서 기도합니다. 통해 자복합니다. 다르잖아요. 그럼 하나님 보실 때 죄의 산이 있고 이 사람은 죄의 평지에 없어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가볍게 처리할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죄를 두려워하거나 무겁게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죄는 우리 주님이 이미 다 해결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여러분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거 뭐 어떻게 더 다시 표현하겠습니까? 그러다가 혹여라도 넘어지게 되면 십자가와 오늘 요한일서 1장 7절에서 10절 말씀 붙으세요. 다시 일어나시면 돼요. 다윗처럼 다윗 같은 자도 하나님 받아주셨잖아요. 그런 하나님 붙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지혜로운 성도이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박수 한번.